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재즈 스타일로 사는 남자 전진용입니다. 자, 여러분 그 스피드 스케이팅 좋아하십니까? 스피드 스케이팅 중에서 이제 그 보는 재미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이 코너워크를 돌 때 이 갑자기 순위가 바뀌는 경우가 있죠. 참 재밌습니다. 코너워크를 돌 때 중하위권에 있던 선수가 순식간에 일 위가 되기도 하고, 반대로 일 위에 있던 선수가 중하위권으로 밀려나기도 하죠. 최악의 경우에는 이제 치열하게 선두 다툼을 했던 일, 이 위가 몸싸움 하면서 넘어지게 되면서 뒤따라오던 사람도 같이 넘어져 버리는 경우가 있죠. 그럴 때 이제 하위권으로 오던 선수가 어부지리격으로 얼떨결에 이제 일 위를 하는 장면도 간혹 연출합니다. 바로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라는 것이 바로 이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미래가 안 보이고요. 혼란스러운 카오스의 상태이기도 하지만, 근데 바꿔 얘기한다면은 그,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이 아직 정해져 있지 않다는 얘기죠. 위기가 기회가 될 수도 있고, 누구나 승자가 될 수 있고 또한 패자가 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이 순간 정해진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아직 나에게도 기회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재즈형 인간입니다. 재즈 역사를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이 거장이 있습니다. 예, 마일즈 데이비스라는 이제 뮤지션이 있죠. 마일즈 데이비스가 초창기 재즈 씬에 뛰어들었을 때는요, 당시는 이제 비밥이라고 하는 장르의 재즈가 대세였습니다. 이 비밥이라는 장르는요, 매우 복잡한 선율과 리듬으로요, 매우 빠르고 현란하고 굉장히 격렬하게 연주하는 음악이었습니다. 따라서 상당한 수준의 테크닉을 필요로 했는데, 당시 이제 마일즈 데이비스는 그렇게 빠르고 화려한 연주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당시 이제 비밥 연주가들의 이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제 마일즈의 연주 수준은 이류급밖에 안 됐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런 음악에 대한 접근 방식을 바꾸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의 약점을 장점으로 이제 승화하게 되는데, 다시 말한다면 마일즈의 연주는 다른 비밥 연주가들이 하는 그런 빠른 스피드라든가 화려한 음색 대신에 음산한 톤으로 중간중간에 쉬어가는 듯한 단순한 음을 연주를 합니다. 음을 최대한 절약을 해서 섬세한 감각으로 꼭 필요한 자리에만 배치를 하는 거죠. 이 경우에 그에게 있어가지고 이제 트럼펫을 불지 않고 가만히 있는 시간도 있는데 그 시간조차도 음악으로 승화시킵니다. 다시 말한다면 침묵으로 이제 음과 음 사이의 간격이 있는 경우 있잖아요. 그래서 그 간격을 띄워줌으로써, 조절함으로써 음악적으로 이제 긴장감과 릴렉스를 적절하게 이제 활용하게 된 거죠. 연출하게 된 거죠. 즉 이제 이 여백의 미를 살린 겁니다. 자, 그래서 그의 음악을 들으면 건축물을 하나씩 지어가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우선 다른 멤버들의 악기 소리를 최대한 끌어내고 그것으로 이제 음악적인 구조를 디자인해 놓고 마일즈 자신의 음은 최소한으로 단순화해 가지고 그 위에 살짝 올려놓는 겁니다. 그러면서 극도의 미를 이제 창조해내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트럼펫 테크닉이 좀 부족하다라는 자신의 단점을 장점으로 만들어 버리게 된 거죠. 이것은 이제 오히려 이 복잡한 이제 그 코드 진행 위주의 연주가 아니라 이 스케일 위주의 연주로 바꾸게 되는, 결국 이 모드 재즈라는 새로운 장르를 개척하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마일즈 연주 기법은 하나의 표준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를 보여주는 이제 유명한 앨범으로 어, Kind of Blue라는 앨범이 있으니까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처럼 위기를 기회로 보는 역발상의 상상력이 필요합니다. 한쪽 문이 닫히면요, 다른 쪽 문이 열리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종종 너무 오랫동안 부질없이 닫힌 문을 이제 보느라고 다른 쪽 문이 우리를 향해 열리는 것을 보지 못하죠. 따라서 이 현재의 불리한 상황이나 처져 있는 수준에 대해서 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그것이 바로 어, 그러다 그러기보다는 곧 내 시야에 튀어나올 이 코너웍을 노리면서 이때 내가 어떤 각도로 치고 들어갈까를 연구, 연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 역전의 코너를, 코너웍을 잘하는 인재가 바로 어, 재즈적 인재인 거죠. 자, 지금 이 시대는 혼란의 시대입니다. 아, 카오스의 시대입니다. 미래가 보이지 않습니다. 마치 코너웍이 많은 빙판 위에서 스피드 스케이팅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스피드 스케이팅의 이제 묘미 중에 하나가 어, 이제 순위가 바뀌는 거죠. 코너웍을 할 때. 네, 그런 것처럼 자신에게 있어서 열등감이라든가 위기라든가 혼란의 순간에도 오히려 이게 역전의 찬스가 될 수도 있다라는 음, 가능성을 믿고 어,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수많은 코너웍이 도처에 숨겨져 있는 빙판을 달리면 언제 순위가 뒤바뀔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제 아시다시피 전화기를 한 번도 만들어 본 적이 없는 애플이라는 회사가 스마트폰을 만들어냄으로 인해 가지고 핸드폰의 새로운 역사를 써버렸죠. 기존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꿔버렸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내가 처해 있는 이런 위기의 상황이 나를 성공으로 이끄는 중요한 단서를 제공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문제는 그 순간에 내가 어떤 관점에서 바라다 보고 스스로에게 내가 어떤 질문을 던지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죠. 자, 여러분, 지금은 이제 혼돈의 시대입니다. 이 다가올 코너웍에서 역전의 기회를 여러분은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